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SK스퀘어의 2분기 실적 발표 미리 뭐 여러분들 주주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시겠지만 다시 한번 어제 이어서 어제 바로 어제였죠. 예, 어제 재구성 포트폴리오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행방은 아무래도 자사주 매입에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오늘 SK 하이닉스가 2.36% 정도 현재 상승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오늘 바로 방송 이후에 2% 정도 오늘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해당 뭐 구간이 나온 이후에 이렇게 당분간 눌려줬다가 소폭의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뭐 주주 여러분들은 알고 계실 뭐 2분기 재무제표, 그다음에 뭐 영업이익, 뭐 이런 펀더멘탈이나 컨센서스가 궁금하신 것보다 나는 당장의 수익 1주에서 2주 아니면 2, 3일 안에 3%에서 5% 정도 내가 좀 수익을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소통방에 입장해 주시면 뭐 해당 종목 최저가에 저희가 접근은 못했어도 이외에 다른 종목으로 여러분들에게 충분히 3%에서 5% 정도는 수익을 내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SK스퀘어를 좀 더 이어서 설명드리면 이제 무차입 경영을 유지하면서 약 1.1조 원의 현금 유입을 정확히 확보를 했고요. 이번에 즉시 조 단위의 투자를 집행할 수 있는 자금 원동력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미 뭐 SK의 여러 계열사인 뭐 티맵 모빌리티, 티맵이나 그 다음에 뭐 11번가, 그 다음에 SK 플래닛 같은 회사들이 이 SK스퀘어의 질적 성장을 이미 이끌어냈고요. 티맵 모빌리티, 티맵 같은 경우에는 뭐 자동차에도 보면은 뭐 어디 외제차인데 어떤 이런 내비게이션 구성이 좀 불편하다 싶으면 고객 소비자들이 원하는 티맵을 많이 탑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뭐 광고 수익성이 높은 모빌리티 데이터 사업을 확장하면서 상반기 매출을 티맵 모빌리티에서 1,603억 원 정도 이미 달성을 했고요. 아무래도 그런 포트폴리오 해당 구성들이 이제 앞으로 성장성이 좋다 보니까 전년 대비 매출도 이렇게 23% 정도 증가했고 순이익도 개선이 되었기 때문에 해당 SK스퀘어도 수익이 올랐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11번가 같은 경우에도 수익성 중심의 경영 전략을 통해서 식품 패션 분야 버티컬 서비스의 마케팅 효율을 강화했고요. 결과 이제 3월부터 6월까지 4개월 연속으로 11번가 같은 경우에도 영업 이익 흑자를 기록했습니다. 상반기 매출은 이제 11번 같은 경우에는 3천억 정도 되고 대신 순이익은 마이너스 오히려 391억 그 정도 냈고, 이제 SK플래닛 같은 경우에는 광고 매출을 통해서 상반기 매출만 1,324억 원을 기록하면서 전년 대비 매출이 크게 증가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에 이제 SK스퀘어의 2분기 핵심은 그 크래프톤 보유 주식을 전량 매각해서 지금 현재 2,625억 원 정도의 현금을 확보했다고 합니다. 이와 더불어서 1,000억 원 규모의 자사주 매입을 완료하여서 주주 가치 제고와 주주 환원을 강화했다고 합니다. 현재는 근데 하지만 이런 사인이 나온 이후에도 특별한 거래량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올라왔음에도 불구하고 이 해당 85,000원대를 뚫지 못하고 하방 압력을 받고 추세가 전환된 시점에서 다시금 포인트처럼 오늘 2% 정도 상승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어떤 SK의 미래 전략과 반도체 중심 포트폴리오로 이제 전환을 한다고 한 발표가 있었기 때문에 해당 주식 외에도 오늘 SK 하이닉스가 무려 2% 정도 다시 반등을 해주면서 자사주들이 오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해당 주식 앞으로의 있던 포트폴리오 value up의 전환이 있기 때문에 SK 이 스퀘어에서 나오는 이 자금대 1조 원의 자금대가 앞으로 어디로 움직일지 여러분들께서 잘 캐치하고 싶다 하시면은 제 영상보다 조금 더 빠르게 이런 상승 세기형의 형태의 패턴을 나도 한번 들어가 보고 싶다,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무료 소통방에 입장해 주셔가지고 해당 주식의 매수, 매도 타점을 정확하게 받아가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뭐 투자자분들이 전업이신 분들도 계시지만 뭐 전업 투자자분들도 놓치는 정보가 있고, 그 다음에 뭐 직장생활 하시면서 본업을 보시면서 나머지 뭐 금액으로 이렇게 투자하고 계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러한 정보를 조금 더 발빠르게, 너무 뭐 많은 정보들이 난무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그렇게 많은 정보가 아닌 정말 하루에 3%에서 5% 정도 그렇게 저희가 수익이 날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정확하게 비중가 포트폴리오 조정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좀 더 속도감 있게 여러분들께서 저희 소통방을 이용해 보시면 충분히 수익이 나는구나. 뭐 영상을 통해서도 많은 부분 이미 보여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희 애널리스트 분들의 충분한 실력을 믿고 보시면 충분히 도움이 됩니다. 자, 앞으로 그러면 현재 SK스퀘어에서 이미 어저께 제가 영상에도 발표했듯이 이 rebalancing 전략을 통해서 AI나 관련된 반도체, 그리고 이 반도체를 활용하는 당연히 HBM이죠. HBM 고대역폭 메모리를 활용하는 뭐 데이터 센터, 당연히 데이터 센터가 받쳐줘야 이 AI 개발이나 활용 서비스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어떤 삼각 구도가 어느 반도체 소부장재로 불리는 반도체 장비로 쏠릴지 아니면 소재로 쏠릴지 어딘가로 분명히 지금 이 밸런싱이 된 부분들이 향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반기에 또 BM 관련해서 기대감을 좀 가져볼 수 있고, 오늘도 이렇게 하이닉스가 2% 정도 같이 이렇게 동반 상승을 하면서 앞으로도 SK 이 관련된 이 동반주들이 어떻게 좀 움직이는지 그러한 수급 체크 저희가 소통방에서 정확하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필수입니다. 자, 해서 이렇게 저희 소통방에 입장을 하게 되시면은요, 장시향 체크 영상보다 빠르게 AI 기반 종목 선정해서 드리고, 가장 중요한 매수, 매도 타점을 정확하게 종목 포트폴리오 비중과 함께 드리고 있고요. 장중 종목 대응 전략 그리고 당연히 대응 전략에는 이 거래량, 수급에 따른 체크, 그리고 장 마감 시황까지 해서 여러분들에게 현재 대가성 없이 저희 소통방이 이렇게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희 소통방 들어가는 방법은요, 문자로 보내주셔도 되시고 조금 더 간편하게 이렇게 보시면 이제 오늘 뭐 삼바 주식 뭐 어제 오늘 지금 2% 지금 황제주에 등극을 해서 이렇게 있는 종목을 클릭해 주시면은요, 채널 더보기란을 통해서 간단하게 문자 링크 터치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럼 구독 또는 뭐 상담 내용 남겨주시면 저희가 그걸 바탕으로 빠르게 연락드리고 있으니까요. 해당 소통방 문자로 이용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